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지금 평택 안중 땅, 이제 새롭게 오픈하는 안중 땅이 왔는데요. 평택 같은 경우는 지금 호재도 좋고 땅 자체가 너무 좋아서 현장에 나와서 제가 지금 이걸 찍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 땅인데 엄청 지금 좋은 땅이죠. 자, 안중 땅은 구하기가 너무 힘든 건 다들 아시죠? 예, 지금 이 땅입니다. 여기 앞에 뭐 매실나무도 있고 과실도 지금 딱 이렇게 심어져 있고, 요건 뭐 쓰셔도 되고 뭐 베셔도 되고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예, 요 땅 현재 지금 와 있는 땅이고, 이제 측량은 저희가 다시 할 거예요. 그래서 요건 평수도 몇 평 지금 안 되니까 여러분들 빨리 오셔갖고 뭐 물건을 보셔도 되고 전화를 주셔도 되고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앞쪽부터 이 과실나무 그리고 여기 이쪽 깨밭까지 해서 아마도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측량을 다시 하긴 해야 될 텐데, 아우, 나무가 여기 지금 이 깨밭까지도 아마 포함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부분 다 포함이니까 여기랑 요런 과실나무 포함해 갖고, 자, 투자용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요거 딱 분할 깔끔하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유튜브 업로드 할 거니까, 자, 선착순입니다. 연락 빨리 주시는 분들한테 여기에다가 뭘 심으셔도 되겠죠. 주말 농장식으로 해서 뭔가 이제 뭐 밭으로 쓰셔도 되고요. 예, 땅은 뭐 말할 것도 없죠. 엄청 좋아요, 여러분들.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? 음. 음. 여기도 아마 예, 요쪽도 일부 포함일 것 같은데, 여기도 이렇게 측량해 보면 알겠지만 요 깨밭과 요 과실나무, 요거 여기 매실인가? 어, 매실나무인데 여기까지 싹 다 어느 정도 포함해서 예, 여기 요 땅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거 풀 뭐 잡초 같은 경우는 다 그냥 걷어내 갖고 이렇게 치우시면 되는 거고요. 요렇게 해갖고 평택 안중 땅입니다. 이것도 진짜 노른자 땅이라 어렵게 구한 거예요, 여러분들.
자, 땅 좋죠. 평택 안중은 지금 안중 역세권에서 평택 안중역이 지금 개통 예정이고요. 그리고 한 팔십만 평에서 한 백만 평 사이인데 화양 신도시 지금 신도시 지금 들어갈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저 건너편에 요 앞에서 저 건너편 보면 아파트 지금 신축으로 지금 짓고 있거든요. 개발 호재가 너무 많아요, 여러분들. 어, 그렇기 때문에 딱 연락 주시면 요런 것들은 뭐 금방 나가죠. 또 평택 안중 땅은 또 귀하니까. 그래서 요런 호재랑 입지 조건이 너무 좋아요. 요 과실나무는 어 요거 매실나무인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뭐 그냥 심어 놓으셔도 되고요. 이거 그냥 다 뭐 베셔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 자유입니다.